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지향입니다. 최근 소나기 소식이 잦았는데요. 이번 주말에는 소나기 걱정 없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낮 기온도 삼십 도 안팎까지 올라 무척 덥겠습니다. 한낮에 서울 이십구 도, 대구 삼십일 도로 어제보다 이, 삼 도가량 높겠습니다. 또 햇빛을 가려주는 구름이 적기 때문에 자외선 지수도 오후에는 약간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자외선 차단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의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위성 영상에는 잘 드러나지 않지만 현재 중부지방에는 지표면에 가까운 낮은 구름들이 많이 끼어 있고요. 남부지방은 보시는 것처럼 하늘 높은 곳을 지나는 구름이 많은 모습입니다. 또 전국 곳곳에 안개가 끼어 있는데요. 앞으로 구름은 차츰 걷히겠고요. 안개는 기온이 오르면서 점차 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서해상에 자리한 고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과 대전 이십구 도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남부지방 한낮에 광주 이십구 도, 대구는 삼십일 도까지 올라 무척 덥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의 낮 기온은 속초와 강릉 이십구 도로 어제보다 육, 칠 도가량 크게 높겠습니다. 물결은 동해 중부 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 그 밖의 해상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세월호 참사 육십 일째인 오늘 진도 사 구 해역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바람은 초속 오에서 구 미터, 파고는 영 점 오 미터 안팎으로 일겠고 대조기에 들어 유속이 빠르겠습니다. 일요일인 내일도 맑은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또 한낮 더위도 계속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케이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